오늘 이 영상에 도달하신 것도 어떤 인연일지 모릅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앞으로의 인생을 좀 더 마음 편히 보낼 방법은 없을까? 노후의 고독이나 불안과 어떻게 마주해야 좋을까? 이런 물음이 마음에 떠오르고 있다면 그것은 결코 당신 혼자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인생의 후반기에 마음의 풍요로움을 추구하기 시작하며 고민하고 괴로워합니다. 그 해답의 힌트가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의 가르침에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부처님은 살아가는 것의 본질 그리고 노후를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깊은 통찰을 남겼습니다. 그 말씀 하나하나가 지금을 사는 우리에게도 와닿는 것들 뿐입니다. 오늘은 그 가르침을 통해 고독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을 함께 생각해 봅시다. 마음의 정적 속에 있는 진정한 풍요로움이란 무엇인가, 그 여정의 한 걸음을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당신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지도록. 자, 함께 발걸음을 나아가 봅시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보여주는 고독의 의미. 고독, 이 말을 들었을 때 당신은 어떤 감정을 느끼십니까? 외로움일까요? 아니면 불안일까요? 우리 인간은 본능적으로 누군가와 연결되려 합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따뜻한 유대 그리고 사람과의 대화에 마음을 기댑니다. 그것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의 많은 기쁨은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발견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합니다. 인생의 후반기에는 고독 속에야말로 진정한 풍요로움이 있다고. 이 말에 조금 놀라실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 대부분은 고독을 두려워하고 그것을 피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이 말하는 고독은 그저 외로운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과 마주하기 위한 귀중한 시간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마음속에 고요함을 만들어라. 타인과의 연결이 너무 많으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그것에 사로잡혀 자신의 진정한 마음을 잃어버리게 된다고. 여기서 잠시 생각해 보세요. 만약 지금 당신이 나날의 바쁨이나 타인과의 관계에 에너지를 너무 많이 쏟고 있다면 그 안에서 자기 자신을 돌아볼 시간은 얼마나 있습니까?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인생의 후반기는 우리가 그때까지의 인생에서 짊어져 온 것들, 집착이나 욕망, 과거의 기억, 이것들을 해방시키고 마음을 가볍게 하기 위한 준비 기간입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타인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과 마주하는 고독 속에서야 비로소 진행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연의 고요함 속에 몸을 두고 새의 지저귐이나 바람 소리를 듣고 있을 때 무언가 특별한 감각이 싹튼 적은 없습니까?
그 순간 우리는 바깥 세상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의 의식을 향하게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런 고요한 시간을 의식적으로 도입하는 것의 중요성을 설하고 있습니다. 고독은 무언가를 잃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자기 안에 있는 것을 발견하는 시간입니다. 마음 깊은 곳에 잠든 목소리를 듣고 정말로 소중한 것을 다시 바라보기 위한 선물입니다. 여기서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만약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안에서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진다면 어떤 변화가 당신 안에 찾아올까요? 부처님이 설한 고독의 의미, 그것은 단지 혼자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깊이 알기 위한 조용한 여정입니다. 이 가르침에 마음을 기대어 조금씩 그 여행을 시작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고독 속에서 발견되는 것, 그것은 마음의 고요함과 진정한 자유입니다. 그리고 그 너머에는 평온하고 풍요로운 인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집착을 내려놓는 용기. 집착이란 언뜻 보면 긍정적인 감정으로 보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가족이나 친구와의 유대 인생에서 얻은 것이나 경험에 애착을 느끼고 그것들을 지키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집착은 마음의 자유를 빼앗는 쇠사슬이다라고. 이 말을 듣고 어떻게 느끼십니까? 우리가 품고 있는 집착은 때로는 안도감을 주는 한편 마음을 올가매고 움직임을 둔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노후에는 그 집착이 깊어질수록 새로운 가치관이나 마음의 가벼움을 받아들일 여지가 좁아져 가는 것입니다. 집착이란 무엇인가? 집착이란 자신의 밖에 있는 것, 인간관계나 사물, 과거의 추억에 대해 내려놓고 싶지 않다, 잃고 싶지 않다고 고집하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 오랜 친구와의 관계, 그 유대는 훌륭한 것이지만 때로는 과도한 기대나 의존을 낳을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없으면 나는 외로워, 이 관계가 깨지면 나는 어떻게 될까? 그런 불안이 집착을 강하게 하고 마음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내려놓음으로써 얻어지는 자유를 알라. 집착은 당신의 마음에 무거운 짐을 얹을 뿐이다라고. 그럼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소중한 것을 억지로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대상에 대해 품고 있는 기대나 의존을 가볍게 하는 것입니다. 집착을 내려놓으면 어떻게 되는가? 집착을 내려놓음으로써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예를 들어 오랜 친구가 먼 곳으로 이사했을 경우 거기서 외로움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에서는 그 외로움을 부정할 필요는 없지만 그 사람에 대한 의존이나 기대를 줄이는 것이 마음의 평온으로 이어진다고 설해지고 있습니다.
집착이 줄어들면 자신의 내면과 마주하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누군가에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마음의 의지처가 됨으로써 마음은 자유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자유야말로 노후를 풍요롭게 하는 가장 큰 열쇠가 됩니다. 집착을 내려놓기 위한 실천. 부처님은 집착을 내려놓기 위해 관찰과 명상을 권하고 있습니다. 먼저 자신이 무엇에 집착하고 있는지를 관찰하는 것. 이 사람과의 관계가 없어지면 어떻게 될까? 이것을 잃으면 나는 어떤 감정을 느낄까? 이런 물음을 가짐으로써 자신의 집착을 깨닫고 그것을 냉정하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명상을 통해 마음의 고요함을 되찾는 것입니다. 명상은 마음속에서 소용돌이치는 집착이나 불안을 가라앉히고 정말로 필요한 것을 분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호흡에 집중하고 마음을 가라앉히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집착에 사로잡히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힘이 길러집니다. 여기서 하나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만약 지금 무언가 하나의 집착을 내려놓는다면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그 물음에 대한 답을 찾았을 때 당신의 마음은 조금 가벼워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집착을 내려놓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마음의 자유와 풍요로움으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부처님이 설했듯이 우리는 바깥 세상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 있는 진정한 평온을 찾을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집착을 조금씩 내려놓고 마음속에 조용한 공간을 만들므로써 노후의 인생은 새로운 빛을 발할 것입니다. 그 여정을 당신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고독 속에서 찾는 진정한 풍요로움. 인생의 막바지에 우리는 어디에서 풍요로움을 찾아야 할까요? 젊었을 때는 일이나 가족, 친구, 취미와 같은 외부 요소에서 풍요로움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노후라는 특별한 시기에는 그것들에 너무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내면에 눈을 돌릴 필요가 있다고 부처님은 설했습니다. 고독은 적이 아니다. 고독을 느끼는 순간 많은 사람은 그것을 두려워하고 불안해합니다. 나는 혼자다. 이제 아무도 나를 신경 써주지 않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에 시달릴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고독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받아들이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고독이란 결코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오히려 외부의 소음이 사라졌을 때 비로소 자신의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부처님은 말합니다. 고독은 마음을 닦기 위한 거울이며 진정한 풍요로움을 찾는 열쇠이다라고. 진정한 풍요로움이란 무엇인가 여기서 하나 묻겠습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풍요롭다고 느끼는 순간은 어떤 때입니까? 답이 바로 떠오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현대 사회가 풍요로움을 물질이나 성공과 동일시하며 가르쳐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이 말하는 마음의 풍요로움은 그것들과는 전혀 다릅니다. 그것은 마음의 고요함이나 내면의 평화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른 아침의 고요함 속에서 들리는 새의 지저귐이나 바람이 뺨을 스치는 감각, 해질녘 하늘의 아름다움. 그런 작은 순간들에 마음을 향함으로써 우리는 바깥 세상에 의존하지 않고도 채워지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독 속에서 성장한다. 부처님은 고독은 성장을 위한 토양이라고 가르쳤습니다. 고독의 시간은 자기 자신과 마주하고 과거를 돌아보며 그리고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소중한 기회입니다. 예를 들어 혼자서 명상을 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불안이나 집착을 바라보고 그것을 풀어놓을 수 있습니다. 나아가 고독은 우리에게 감사의 마음을 가르쳐 줍니다. 평소에 바쁨 속에서 지나쳤던 작은 행복, 예를 들어 건강하다는 것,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끼는 순간, 평온한 일상을 깨달음으로써 마음은 채워져 갑니다. 고독의 시간은 단지 과거를 돌아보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점을 얻기 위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앞으로의 인생에서 정말로 소중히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자신이 가장 편안하게 느끼는 시간은 어떤 것인가, 그런 물음을 자신에게 던짐으로써 앞으로의 인생의 새로운 의미와 목적을 찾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만약 고독 속에서 새로운 풍요로움을 찾는다면 그것은 어떤 것이 될까요? 고독은 결코 외로운 것이 아니라 마음을 해방하고 자기 자신을 깊이 알기 위한 선물입니다. 그 안에서 찾는 고요함 그리고 진정한 풍요로움, 그것은 다른 누구에게도 빼앗길 수 없는 당신 자신의 재산입니다. 풍요로운 고독을 받아들이는 노후는 고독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안에서 풍요로움을 찾는 기회입니다. 마음속에 고요한 시간을 만들고 그 안에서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것, 그렇게 함으로써 지금까지 깨닫지 못했던 많은 기쁨이나 감사의 마음이 솟아나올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보여주듯이 고독을 받아들임으로써 우리는 정말로 자유롭고 풍요로운 인생을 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첫걸음 오늘부터 내디뎌 보지 않겠습니까? 마음속에 펼쳐지는 고요함이 분명 새로운 길을 보여줄 것입니다. 깨달음으로의 준비로서의 고독 인생의 막바지를 맞이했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는 물음을 품게 됩니다. 그것은 새로운 목표를 찾기 위함이기도 하고 인생의 끝을 조용히 맞이할 준비이기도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노후는 깨달음으로 가는 준비 기간으로서 가장 소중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타인과의 관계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고독 속에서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깨달음이란 무엇인가? 부처님이 설한 깨달음이란 특별한 능력이나 특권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속의 평온과 자유를 찾는 것, 바깥 세상에 좌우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제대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말합니다. 깨달음이란 이미 당신 안에 있는 것이다. 단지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는 고요함이 필요하다고. 그럼 깨달음으로 향하는 준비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지금까지의 인생에서 쌓아온 집착이나 편견을 조금씩 내려놓고 마음을 가볍게 해나가는 과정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의 마음을 깊이 바라보는 시간, 고독의 시간이 필수적인 것입니다. 고독은 깨달음으로 가는 길. 부처님은 고독 속에서만 사람은 진정한 자아를 찾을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고독 속에서는 외부의 소음이 사라지고 우리는 비로소 자신의 내면에 귀를 기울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불안을 동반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있어야만 마음은 정말로 소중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가족에게 둘러싸여 있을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는 자신이 되려고 합니다. 하지만 고독 속에서는 누구의 기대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자기 자신의 마음과 마주하고 거기에 있는 감정이나 생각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것이 깨달음으로 가는 첫걸음이 됩니다. 과거를 돌아보는 시간. 깨달음으로 향하는 준비의 일환으로서 부처님은 과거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의 중요성을 설했습니다. 과거의 사건이나 선택을 돌아보고 그것을 받아들임으로써 우리는 집착이나 후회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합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그것에 대한 마음가짐은 바꿀 수 있다고. 이 말이 보여주듯이 고독의 시간을 사용해 자신의 인생을 돌아봄으로써 우리는 마음속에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실패나 슬픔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받아들이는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고요함 속에 있는 새로운 깨달음. 고독 속에서 보내는 시간은 우리에게 새로운 깨달음을 줍니다. 예를 들어 자연 속을 걸으면서 바람 소리나 나뭇잎 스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 마음이 조용히 채워져 가는 것을 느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고 있는 자신을 강하게 실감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이러한 고요의 시간이 깨달음으로 가는 길을 비추는 빛이 됩니다. 그것은 무언가 특별한 행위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마음을 가라앉히고 지금이라는 순간에 의식을 집중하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 하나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지금 자신의 마음은 조용합니까? 아니면 바쁘게 뛰어다니고 있습니까? 그 물음의 답이 어느 쪽이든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마음의 상태를 깨닫고 조금씩 고요함을 되찾아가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그 방법을 부드럽게 보여줍니다. 고독을 내 편으로 만든 새로운 인생, 인생의 후반기. 고독이라는 말이 이전보다 더 현실감 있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고독은 적이 아니다. 그것은 마음을 단련하고 인생을 풍요롭게 하기 위한 친구이다라고. 고독을 내 편으로 만들므로써 우리는 마음의 자유를 되찾고 새로운 인생을 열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과거의 자신이나 주위의 기대에 얽매이지 않고 진정한 자기 자신과 함께 걷는 길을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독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이는 것. 우리 사회는 고독을 부정적인 것으로 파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람과 연결되는 것이 행복, 고독은 피해야 할 것, 그런 메시지가 넘쳐나는 속에서 고독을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고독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안에 풍요로움을 찾아내도록 촉구합니다. 고독은 우리에게 고요함을 주고 마음의 내면을 바라볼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그 시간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정말로 무엇을 추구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고독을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 그럼 어떻게 고독을 내 편으로 만들면 좋을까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몇 가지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첫째, 자신과의 대화를 즐기는 것입니다. 고독의 시간을 사용해 자신의 마음과 마주하기 시작해 보세요.
지금 나는 무엇을 느끼고 있는가, 앞으로의 인생에서 소중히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이런 물음을 자신에게 던짐으로써 내면에 잠든 답이 보일지도 모릅니다. 둘째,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자연 속에서 고독을 느낄 때 신기하게도 마음이 평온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람소리, 새의 지저김, 나뭇잎 사이로 비치는 햇살, 그것들에 닿음으로써 우리는 자신이 자연의 일부임을 떠올립니다. 고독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마음을 치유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셋째, 명상의 실천입니다. 부처님은 명상을 고독과 마주하는 최선의 방법으로 가르쳤습니다. 명상은 마음의 소란을 가라앉히고 고요함 속에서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느린 호흡에 집중하고 단지 지금 이 순간의 의식을 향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고독은 두려움이 아니라 안락함으로 바뀝니다. 넷째, 감사를 깊게 하는 것입니다. 고독의 시간은 일상 속에서 놓쳤던 작은 기쁨을 깨닫게 해주는 기회를 줍니다. 따뜻한 햇살이나 음료의 따스함, 건강하게 있을 수 있다는 것, 감사의 마음이 솟아오를 때 고독은 풍요로움 그 자체로 변화합니다. 고독 속에서 얻어지는 것, 고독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내 편으로 만들었을 때 우리는 다음과 같은 변화를 실감합니다. 마음의 평온이 찾아옵니다. 타인의 기대나 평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로 인생을 걸어가는 자유를 느낍니다. 자기 자신을 깊이 알게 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는 지나치기 쉬운 진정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쁨을 찾습니다. 고독 속에서 찾는 작은 행복이 이전보다 더 마음에 와닿게 됩니다. 미래에 대한 희망이 생겨납니다. 고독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 시간을 사용해 다음 단계를 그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묻겠습니다. 고독 속에서 당신은 무엇을 찾고 싶습니까? 그 답은 바로 찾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안에서 보내는 시간을 소중히 함으로써 답은 자연스럽게 당신 안에 나타날 것입니다. 고독이 이끄는 새로운 인생. 부처님이 보여주었듯이 고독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풍요로움을 찾는 것이 노후의 인생을 빛나게 하는 열쇠입니다. 고독은 당신 자신을 알고 새로운 인생을 열어가기 위한 소중한 친구입니다. 그 친구를 믿고 고요함 속에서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인생은 이전보다 더 깊은 의미를 갖게 될 것입니다. 노후의 인생을 풍요롭게 하는 고독의 지혜. 인생의 후반을 어떻게 보낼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어진 소중한 선택입니다. 노후라는 시기는 지금까지의 바쁜 나날에서 조금 거리를 두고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을 갖는 귀중한 기회이기도 합니다.
부처님은 노후의 풍요로움을 찾기 위해 고독의 지혜를 활용할 것을 권했습니다. 그것은 고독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으로 그 시간을 받아들이고 자신을 깊게 하기 위한 지혜입니다. 고독은 풍요로움으로 가는 입구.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풀었습니다. 고독은 마음을 단련하는 단련의 장이며 인생의 진정한 풍요로움을 찾는 길이다라고. 고독은 우리의 마음을 시험하는 시간인 동시에 내면적인 풍요로움을 찾기 위한 입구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이 노후의 고독을 아무것도 없는 시간으로 두려워할지도 모르지만 실제로는 그 안에 많은 가능성이 숨어 있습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바깥 세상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내면에 있는 풍요로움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독의 지혜를 활용하는 방법. 부처님의 가르침에 근거하여 노후의 고독을 풍요로움으로 바꾸기 위한 실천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고요함을 맛보는 것입니다. 고독 속에서 가장 얻을 수 있는 혜택은 고요함입니다. 조용한 시간은 마음의 소란을 가라앉히고 머릿속을 정리할 기회를 줍니다. 아침이나 저녁의 짧은 시간이라도 좋으니 외부의 잡음을 차단하고 단지 자신의 호흡에 의식을 향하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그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새로운 깨달음을 얻을 것입니다. 둘째, 자신의 마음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고독의 시간은 자기 자신과 깊이 마주할 기회입니다. 지금 나는 무엇을 느끼고 있는가, 인생에서 정말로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 이런 물음을 자신에게 던짐으로써 내면의 풍요로움을 찾을 수 있습니다. 셋째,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자연과 접촉하는 것의 중요성을 풀었습니다. 바람소리, 새의 지저김, 나뭇잎 사이로 비치는 햇살의 아름다움, 그것들에 마음을 향할 때 우리는 자연의 일부인 자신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산책이나 정원 가꾸기 등을 통해 자연과 연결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고독 속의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넷째, 새로운 취미를 갖는 것입니다. 고독의 시간을 사용해 새로운 취미에 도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그림을 그리거나 시를 쓰거나 수예나 도예를 시작하는 등 자신이 흥미를 가질 수 있는 것을 찾아보세요. 무언가에 몰두하는 시간은 고독을 풍요로움으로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독이 가져오는 인생의 변화. 고독의 지혜를 활용함으로써 우리는 다음과 같은 변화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마음의 안정감입니다. 고독을 받아들임으로써 마음은 외부에 영향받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로 인생을 걸어가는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섯째, 자아의 발견입니다. 바쁜 나날에는 깨닫지 못했던 자신의 본질을 찾을 수 있습니다. 고독의 시간은 자기 자신과 재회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타인과의 관계가 풍요로워집니다. 고독 속에서 자신의 마음이 채워지면 타인과의 관계에도 여유가 생깁니다. 의존이 아니라 순수한 기쁨으로서 사람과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됩니다. 사는 기쁨을 느낍니다. 작은 순간에 감사하는 마음이 길러짐으로써 인생에 대한 기쁨이 늘어납니다. 만약 고독 속에서 새로운 풍요로움을 찾는다면 그것은 어떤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그 답을 찾는 것은 분명 당신에게 새로운 시점과 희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고독을 넘어선 곳에 있는 깨달음의 경지. 인생 여정의 마지막에 우리는 어디로 향하는 걸까요? 그것은 깨달음이라는 이름의 조용한 경지일지도 모릅니다. 부처님은 깨달음을 단지 특별한 존재만이 도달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나날의 작은 깨달음과 고요함 속에서 도달할 수 있는 길이라고 설하고 있습니다. 고독을 넘어선 곳에 보이는 것. 고독의 시간은 인생의 막바지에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품어온 욕망이나 집착, 타인에 대한 기대를 하나하나 내려놓고 마음을 해방하는 준비 시간입니다. 부처님은 말합니다. 마음에 무거운 짐이 있는 동안은 자유롭게 걸을 수 없다고. 고독 속에서 조용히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우리는 마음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너머에는 자기 자신을 묶고 있던 것에서 해방된 진정한 의미의 깨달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깨달음이란 자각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에서의 깨달음이란 장대한 변화나 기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 안에 있는 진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은 작은 깨달음이 깨달음의 한 걸음이 됩니다. 자신이 지금까지 타인에게 너무 기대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는다. 과거의 실패나 후회가 실은 지금의 자신을 키워주었다는 것에 감사한다. 외부의 평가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해한다. 이러한 깨달음은 고독 속에서야 비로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바깥 세상이 조용해졌을 때 우리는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것입니다. 깨달음에 이르는 세 가지 단계. 부처님의 가르침에 근거하여 깨달음으로 가는 길을 구체적인 단계로 파악해 봅시다. 첫째, 고요함 속에 몸을 두는 것입니다.
깨달음의 첫걸음은 고요함을 만드는 것입니다. 매일 조금의 시간이라도 좋으니 의식적으로 조용한 환경을 만들고 마음을 가라앉히는 습관을 가져봅시다. 명상이나 심호흡을 통해 자신의 내면의 의식을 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집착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깨달음으로 가는 길에는 집착을 내려놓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사물이나 인간관계에 대한 과도한 의존을 줄이고 없어도 괜찮다고 느낄 수 있는 마음의 힘을 키워봅시다. 이로써 마음이 가벼워지고 새로운 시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셋째, 감사의 마음을 키우는 것입니다. 고독 속에서 지금까지의 인생을 돌아봅시다. 실패나 슬픔을 포함하여 모든 사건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깨달음으로 가는 큰 한 걸음이 됩니다. 감사는 마음의 빛을 밝히고 고독을 풍요로운 것으로 바꾸어 줍니다. 고독을 넘어선 곳에 있는 세계 깨달음의 경지에 이를 때 우리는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고독이 우리를 이끌어 주었다는 것에 감사의 마음마저 품게 됩니다. 고독을 통해 얻은 고요함, 깨달음 그리고 자유, 그것들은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를 지탱해주는 마음의 재산이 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깨달음이란 타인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 속에서 발견되는 것이라고. 그것은 자신의 마음 깊은 곳에 숨어있는 고요함을 깨닫고 거기에 안식을 찾는 것. 외부의 조건에 좌우되지 않는 흔들림 없는 마음의 평안을 손에 넣는 것입니다.